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조선미디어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리는 세계는 지금입니다. 지금 이 시각 축제에 나가 있는 톡파원을 만나보도록.
저는 지금 할로윈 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직접 할로윈 의상과 분장을 하고 거리로 나와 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 할로윈은 어린이들이 주인공이 되어서 재미있게 분장을 하고 집집마다 방문하여 사탕과 과자를 받는 풍습이 있는 기념일입니다. 이상으로 뉴욕에서 김도현 특파원이었습니다.
축제 현장의 열기가 여기까지 전해지는 것 같네요.
다음 소식은 국회투데이입니다. 여의도에 나가 있는 정치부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의도 국회의사당에 나와 있습니다. 국회는 우리나라에서 법을 만들고 있는 곳입니다. 국회의원들은 4년 동안 일을 하는데 그동안 법을 만들거나 고치고 없애는 등의 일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만으로 18살이 넘으면 투표로 국회의원을 뽑을 수 있게 됩니다. 이상 여의도에서 신진우 기자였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국회의 대표로서 <laughs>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생생 현장 인터뷰입니다. 월드컵 응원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월드컵 응원 현장입니다. 붉은 악마들의 응원이 한창인데요. 직접 만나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열심히 하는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지금처럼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힘내세요. 화이팅!
붉은 악마의 힘찬 응원이 대표팀에게 전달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안대훈 기자였습니다.
네, 붉은 악마의 응원에 힘입어 우리 선수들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내일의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부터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떨어질 전망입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에는 꼭 우산을 준비해주세요. 이상으로 기상캐스터 장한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조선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